내가 말은 좀 잘못하는데 듣기만 들으면 됩니다. 하여튼. 근데 제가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교편을 잡았어요. 대림고등학교에서. 육십사 년부터 해가지고 칠십 년까지 있다가 칠십 년 삼월 일일 날 내가 영대로 신기관 끌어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천오 년, 이천오 년 팔월 말에 여기에 제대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길 가서 인사하면 내가 반갑고, 오늘도 나 이제 초청해 주셔서 반갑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여-, 아주 제일 등을, 대한민국에서 제일 등을 동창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교수님 감사드립니다. 네, 다음에 저 팔십칠 학번에, 아, 팔십일 학번의 정윤건 선배님께서 격려사 있겠습니다. 팔십일 학번 정윤건
칠일.
죄송합니다. 칠일입니다.
반갑습니다. 십 년간 그 정리해줘서.
아, 예.
아, 고맙습니다. 어, 저는 그, 저, 방금 팔일 학번 그, 그렇게 알아주십시오. 예, 정윤곤입니다.
나하고 비슷하자. 그건 뭐, 정영권이네, 정영권이네.
정말 그, 저는 그, 저, 작년 연말부로 이 정년퇴직하고 지금 가톨릭 신자입니다만은 장로입니다. 장로니까 장로입니다. 예, 지금 이 가톨릭 대학교의 이 겸임 교수로 경상대학에 지금 무학점 맡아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예, 조그마한 촌에 그, 이